하루에 한 번 하는 거가 이게 문제예요. 그러니까 고무가 잘 하니까 이 와이퍼가 지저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헤드 청소하면 더 안 닦여요. 그러니까 그냥보다 청소하면 더 안 닦이더라 하면은 와이퍼가 불량인 거예요. 이게 해보면 알겠죠. 몇 번 당하면 알고 큰 문제는 없어요.
네.
이렇게 하고 여기가 끝나면 또 하나는 여기에서도요.
네.
아래 봐보시면 이제 처음에 그냥 이제 이런 데가 때가 껴요.
네.
이런 데가.
네, 네, 네.
이런 데가 때 끼면은 역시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어디 갔어?
네.
아까 그 천, 저 천으로 바닥이 만약에 마음에 안 바닥도 때가 껴서 안 닦일 수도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러면 물을 적셔서 좀 짠 다음에 딱 한 번만 밀 거예요. 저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, 예, 헤드를 막 닦으면 안 되거든요.
네. 저 헤드를. 네.
원래 따는 게 위험한 일이에요, 사실은. 근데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러니까 물을 적시면 약간의 완충 장치가 있으니까 안 적시면 위험하지만 이렇게 닦아 이제 온 거거든요. 그럼 건더기가 지금은 별로 없는데 이런 데 보면 건더기예요. 잘 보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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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죠? 그러니까 그 건더기 때문에 어떤 게 막혀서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다시 얘 집어넣고 이제 이거 복구해야 되죠? 여기 아까 와이퍼 남았었으니까 거꾸로 돌리면 풀린다 그랬죠? 천천히 돌려서 와이퍼만 집어넣으면 얘가 들어갈 수 있게 구조가 되죠?
네, 네.
그 상태로 그냥 놓고 얘를 다시 껐다 키면 얘가 복구를 해요. 가만히 닦고요. 새까매. 이게 흰색으로 만들었더니 엄청 새까마네. 볼 때는 좋았는데 노란색으로 만들어야 되겠다. 그래서 얘를 껐다가 키면, 자, 얘가 껐다 켜주면 아까 기억나요? 처음에 하는 그 장치 확인하는 거 말고 또 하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잉크를 한번 땡기기 때문에 그때 잉크가 들어오는데 100% 안 들어올 수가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죠? 그러면은 여기에서 청소 명령 있죠? 그걸 주면은 이제 이론상에 요 헤드 밑에 있는 거가 다 쓰는 양이거든요. 그러니까 하고 청소 명령하고 노즐 검사라고 하는 걸 할 거예요, 지금이요.
네.
그 상태까지가 되면 돼요. 3시 벌써 반이야?